네, 지난 7월 관악구 대학동에 청년을 위한 문화공간 신림동 쓰리룸이 개관했습니다. 아는 청년의 첫 방송이었죠. 꿈지락네트워크 박석준 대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 뒤로 벌써 3달이 흘렀습니다. 우와, 벌써 3달이 흘렀네요. 청년을 위한 공간은 어떤 변화가 있을지 곽승희 신림동 쓰리룸 총괄 매니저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지금 차가 살짝 밀리죠. 그래서 아직 도착을 못했습니다. 그럼 요럴 때는 우리가 전화 연결을 해야 되나? 바로 들어오면서 전화로 들어오면서 요렇게 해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한데 문을 쓱 열고 아주 그냥 우리가 그 있잖아요. 짠 듯한 지금 바로 이렇게 문을 싹 열면서 티리릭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보이는 라디오는 오고 저는 그냥 계속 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쵸? 요럴 때 노래라도 하나 오면 좋겠지만 아까 저희가 연애 그 진로 박람회에서 토크 콘서트를 하면서 연애는 어떻게 하는지 애들 우리 청소년들의 상담, 고민 상담이 있었잖아요. 그때 제가 땡 나중에 커서 해 이렇게 했더니 우리 또 댓글로 류성조님께서 연애는 안 돼요. 연애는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춘향이와 이몽룡도 로미오와 줄리엣도 모두 10대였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우리가 짠 것처럼 문을 열고 들어오신 분이 계십니다. <laughs> 네, 숨 돌릴 시간을 제가 드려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바로 그냥 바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을 위한 문화 공간은 어떤 변화가 있을지 곽승희 신림동 쓰리룸 총괄 매니저님 모셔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그냥 조마조마했죠.
<laughs> 가슴이 쿵석쿵석 떨리네요.
<laughs> 그쵸.
<laughs>
어떻게 요거 생방송인데. 녹음이면 그쵸.
아,
조금 저희가 쉬다가 해도 되는데 요거는 시간이 흘러가 버리면 안 되니까.
오늘따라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쵸. 저희 오늘 낮에도 생방송이었는데 저희 DJ들도 늦었어요.
어머,
예, 한 명이 늦어가지고 혼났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저한테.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자, 바로 그냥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본인 소개부터 해주실까요?
네, 저는 내 인생의 오아시스가 되고 싶은 청년들의 문화공간 신림동 쓰리룸에서 총괄 매니저로 일을 하고 있는 곽승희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네.
신림동 쓰리룸. 일단 이제 지난번에, 대표님이라고 해야 되나?
네.
오셔서 얘기를 나눈 적은 있는데 어떤 곳인지 한번 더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저희 신림동 쓰리룸은 일단 청년들한테 제공되지 않았던 사치로 여겨졌던 세 가지 공간, 거실, 서재, 작업장을 무료로 내어드리는 공간이고요.
네. 네.
이 공간을 기반으로 청년들의 시민력을 더 증진시키고 행복을 확대하는 여러 가지 정책 사업들을 수행하는 공간입니다.
아, 그냥 옷 벗으세요, 이제.
네.
네, <laughs> 더우셔가지고.
<laughs> 너무 덥네요. 땀이 나네요.
<laughs> 엄청 뛰어오신 게 느껴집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 청년들한테 사치로 생각하는 거실, 그리고 서재,
서재, 그리고 작업장입니다.
작업장. 와, 정말 사치다. 요런 거를 그냥 내어준다는 거잖아요. 그쵸?
네.
너무 좋네요. 예, 일단 청년 문화 공간, 뭐 관악구 대학동에 만들어지면서 많은 기대를 모았어요. 사실, 그쵸? 많은 사람들이 또 눈독도 들이기도 하고, 막 우리 매니저님이 느끼기에는 이제껏 3달 동안 하셨죠.
네. <laughs>
한 달, 그러니까 개관은 23일, 지난달 23일에 했지만, 그죠?
네. 네.
준비해 오시면서 어떠셨어요?
저희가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개관은 이제 개관한 지 3주 차이고요.
네.
공간에 들어온 거는 8월 초였어요. 그래서 한 달 정도 되는 시간이었는데 그 시간 동안 저희 공간에 와주시고 대관 신청을 하신 분들을 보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공간을 원했었구나.
네.
제가 우리 관악FM 보여드리려고 대관 리스트도 한번 정리해봤거든요.
네. 우와.
근데 벌써 지금 11월, 12월까지 공간 대관이 다 거의 주말은 차 있고요.
네.
저희가 진행하는 정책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하는 행사 같은 경우도 거의 매 회마다 인원들을 꽉꽉 채워서 진행이 되는 걸 보면은 이런 거에 대한 목마름이 진짜 컸구나.
네. 그러니까.
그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목마름이 컸네요.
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아니 저가 아니라 제 친구 같은 경우도 뭔가를 하고 싶은데 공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한테 와, 그러니까 작업장 같은 느낌?
네.
뭐 그런 거를 있다는 것만으로 그러니까 뭔가를 시도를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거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네. <laughs>
일단 그러면 혹시 기억에 남는 거? 한 달 아직 안 됐지만 있나요 혹시?
네. <laughs> 한 달 정도에서부터 쭉 돌이켜보면은 일단 가장 많은 청년분들이 여기 무료인가요? 라고 참 많이 물어보셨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컨셉 있고 멋있는 트렌드한 공간을 무료로 청년들한테 내어준다는 상상을 하기 자체가 어려운 거죠.
네. 기가 막힌 거죠.
네, 그 바탕에는 그러니까 기존에 저희 부모님 세대나 어르신 세대들은 마을이 살아있고 마을 공동체, 커뮤니티가 살아있었으니까 뭔가 도움이 필요하고 인력이 필요하면은 그쪽에서 이제 그거를 해소할 수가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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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앗이라는 거죠. 네.
저희 청년 세대는 그것이 많이 사라지는 시대에 자라났기 때문에 이런 공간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맺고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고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무료로 쓸 수 있나요?
네.
라는 질문이 그 반사작용처럼 나왔던 게 아닌가.
네.
그래서 저는 무료인가요? 라는 질문이 참 많이 기억에 남아 있었고 그리고 실제로 저희 공간을 대관을 해서 이제 막 무언가를 해보려는 문화 콘텐츠 집단이 이제 공연을 여신 적이 있었어요.
네.
음악회를 여셨거든요. 영화 OST, 애니메이션 OST를 들려주고 실제 연주를 그 공간에서 진행을 하셨는데 청년분들이 꽉꽉 차시는 거예요.
네. 오.
60분 정도 그날 오셨어요. 저희 거실 공간이 꽉 차셨는데 그걸 보면서 아, 진짜 무언가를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실제로 이 공간이 도움이 되는구나. 그런 뿌듯함이 또 있었고 또 최근에 저희가 이제 고민 씹기 토요 브런치 고민 리셋 토크박스라는 저희 자체 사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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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비건 음식으로 밥을 먹으면서 브런치를 먹으면서 일상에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고민들을 털어놓는 시간들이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 일단 건강한 비건 음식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크다는 거를 그 행사를 통해서 느꼈었고 또 저희가 뭐 엄청난 심리 상담의 대가를 모시고 한 게 아니라 이런 청년들의 고민을 약간 커뮤니티 차원에서 잘 들어주신 진행자분과 같이 진행을 했고 청년분들 자체도 굉장히 평범한 분이셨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근데 비슷한 경험을 가진 동년배들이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 상황에서 진심으로 얘기를 반응해주는 것만으로 굉장히 사람들 표정이 밝아지고 분위기가 좋아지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공간이 실제 공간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그런 언덕이 될 수도 있지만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청년들을 위한 관계 맺기의 핵심 공간이 될 수 있겠구나.
네.
네, 그런 좀 보람, 네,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음. 아주 한 달도 안 됐는데 성공적으로 <laughs> 잘하고 계신 것 같네.
<laughs> 저희가 행사를 좀 많이 했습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진짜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보람이라는 게 온전히 다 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처음에 출발할 때 우리 박서준 대표님이 되게 굉장히 많은 목표들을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그 많은 프로그램들이 지금도 잘 운영되고 있는지.
네. 아, 네. 저희가 공식 개관한 지 3주 차고 그리고 문을 연 지 한 달이 됐는데 지금 저희 자체 행사만 5번을 열었고요.
네.
5번 중에서는 한 이틀 정도 한 행사도 있었고 5일 정도 열어놓은 행사도 있었고 아무튼 그렇게 총 횟수로 5번을 해서 지금 50명 정도가 행사에 참여를 했었고요.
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관을 하는 경우에는 그 대관 장소에 20명, 60명 그렇게 인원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시고 계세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중에서 그 8월 27일 개관한 지 얼마 안 된 되게 제목이 되게 인상 깊은 게 있었어요.
아, 네. 네네.
2030 청년 정책 찡찡 파티? <laughs> 이게 뭐야? 찡찡 파티?
네.
눈물 뭐 찡찡 흘리는 거 이런 건 아닌 거죠?
아, 저희는 오히려 그런 찡찡을 여기 와서 해소하고 가라.
네.
우리가 들어주고 말할 자리를 만들어줄 테니까 마음껏 말씀을 하시라.
아. 네. 음.
그리고 청년 정책의 차원에서 그 어려움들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찾아보자.
오. 음.
이런 의도로 기획이 된 행사고요. 이걸 이미 다음 달 또 행사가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포스터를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찡찡 파티? 네. 아, 우리 또, 네, 저희 카메라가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카메라에 일단 제가 포스터 좀 많이 갖고 왔는데
제가 여기 붙여드릴게요. <laughs> 여기 일단 보여주세요, 저기.
아, 네. 일단 이 찡찡 토크 파티. 네.
네.
<laughs> 네.
줌 좀 잡아주시고요.
네. 찡찡 토크 파티가 있고요.
네네.
이번에도 청년분들이 이 입장료로 찡찡거림을 지불을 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러면은 진짜로 없는 거예요? 찡찡거리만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찡찡거림만 가지고 오시면 파티가 무료 입장이십니다.
대박인데?
네. 그리고 그럼 한번 참여하시겠습니까?
나 많은데, 찡찡. <laughs> 진짜 많은데? <laughs>
지난번에는 이제 약간 거시적인 차원에서 청년 정책이 뭐가 있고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가, 관악 청년 정책은 무엇이 있는가를 조금 훑어주는 형식이었다면은 이번엔 저희가 청년 강사를 좀 섭외를 해서 조금 더 깊게 청년 정책을 훑어주실 분을 2부에 이제 배치를 해서 찡찡만 거리는 게 아니라 찡찡거림을 통해서 새로운 우리가 대안을 찾는다.
네. 네. 음. 네. 어. 음. 음.
네, 이렇게 지금 행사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아, 좋은데요, 진짜로.
<laughs>
아, 그러면 진짜 말씀하셨듯이 지금 우리 청년 정책 같은 게 지금 많이 필요할 거래요.
네.
그쵸?
네.
그러면은 뭐 지자체 같은, 같이 이렇게 협력하려고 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요? 나중 우리 좀 도와주십시오. 뭐 이런 거나, 뭐 요청하고 싶은 거.
아, 그러니까 제가 지자체에 요청하고 싶은 거,
네, 요청하고 싶은 거 얘기하셔도 되고, 요청을 해봤는데 어떤 상황이었다, 뭐 이런 거.
네.
그거는 대표님이 하시는구나.
네, 그건 대표님이.
네네. 대표님이 하시는 거를 우리 PD가 질문을 해놨네요.
<laughs> 아, 네.
<laughs> 괜찮습니다. 그러면요, 우리 청년들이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방문을 하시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행사가 있을 때는 많을 때는 70명, 80명 정도.
네. 하루에.
네. 그리고 평소에 행사가 없고 막 그저께처럼 태풍 오는 토요일 이런 때는 한 서너 분. 네. 그리고
그 공간이 어느 정도예요? 그 공간이 꽤 넓은 공간인가요?
네네. 거실이 30평 정도가 되고요. 서재가 20평이 조금 안 되고 작업장도 한 15평 그 정도 조금 안 됩니다.
네.
네.
그렇구나.
대부분은 이제 거실에서 저희가 3인용 소파와 1인용 모두 소파, 빈백 이런 것들을 많이 구비해 놨거든요.
네. 네. 네.
거기서 이제 약간 누우시고 멍 때리면서 생각하시기도 하고, 보드게임 동호회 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보드게임 즐기시기도 하고, 공방에는 저희가 공구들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이제 뭔가 운동하는 뭔가 이렇게 소품 같은 거를 이렇게 자르러 오신 분도 계셨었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분들 오면은 서로서로 이렇게 보면서 같이 조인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쵸. 저희가 이제 바라는 점이 여기를 찾아오신 분들이 서로 친해지는 건데, 근데 그게 그냥 친해지라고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저희가 이제 요런 행사도 기획을 하고 또 저희 또 보여드릴 게 있는데, <laughs>
서로 친해지. 네. 네네. 또 보여주세요. 카메라 준비하시고.
네, 저희가 이제 공간을 기반으로 청년 정책을 진행하는 곳이기 때문에 청년분들이 저희 공간을 아지트로 조금 이용해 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우리 동네 아지트 만들기라는 사업을 또 진행을 하고 있어요.
쏩니다. 네. 네.
네, 저희 공간을 찾아오신 분이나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이 공간의 가구 배치를 어떻게 하고 싶은지, 공간에서 필요한 인테리어 소품 같은 것들이 있는지를 미리 사전 의견 수렴을 해서 저희가 그것을 그분들을 위해서 구매를 해가지고 마음껏 꾸며보세요 라고 이제 공간 배치권을 드리는 거죠.
아, 그렇군. 아니, 뭐, 여튼 굉장히 많은 거를 준비를 하셨어요. 근데 앞으로 일정들이 이렇게 지금 있는 거고, 아지트 만들기나 아니면 찡찡 파티, 그리고 또 나머지 일정 말씀 얼른 해야 될 거, 오늘, 네, 지금 끝날 때가 다 됐어요.
네. 네. 시간이 없군요. 네, 지금 다, 일단 또 이거 <laughs> 포스터 보여드려도 되나요?
<laughs> 포스터 또 있다. 포스터 또 있어.
<laughs> 네, 일단 이게 이제 저희 공간에서 또 같이 협업하는 행사인데요.
네.
대학동 인디애나 유스, 존스가 아니고 유스. 네, 관악구 대학동 일대에 저희가 보물을 숨겨놨어요.
유스. 네. 어머.
그 보물 찾기를 같이 하는 거고, 이 보물에 대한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1인 가구들을 위한 보물들이 아주 이렇게 실용적인 보물들이 숨겨져 있다.
종이에 싸서 써져 있는 거예요?
요런,
아니면 그냥 자체로?
그것은 참여하시면 아시게 됩니다.
아, 오케이.
네, 이게 다음 주에 있고요.
네네.
바로 앞서서 이게 추석이잖아요. <laughs> 저희가 추석에 이 추석 프로그램을 또 만들었거든요.
네. 네네, 좋아요.
네, 그래서 이 고민 씻기 토요 브런치 고민 리셋 토크박스가 아까 또 말씀드렸던 그 비건으로 먹는 행사인데, 이번엔 특별히 추석이니까 비건 명절 음식을 저희가
먹으면서. 나물 막 이런 거 드시는 거 아니에요?
꼬치와 완자와 그 비건 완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요?
네, 비건 버섯탕 그런 것도 해먹고, 이거는 저희가 공간을 대여해서 부엌 공간 대여해서 거기서 같이 요리를 해먹는 프로그램이고, 저희 공간에서 청년들이 조금 웃음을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웃음 명상이라는 프로그램도 기획을 해서 14일 토요일에 진행을 합니다.
아, 굉장히, 굉장히 많네요. 다음에 한 번 더 모실게요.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너무 모자라서 이제 끝내야 되거든요.
네.
마지막으로 듣고 싶은 곡 아니면 한마디만 딱 진짜 짧게.
진짜 짧게요.
네.
언제부턴가 청년들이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 비웃거나 노력해봤자 의미 없다는 시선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해서 내 삶을 더 낫게 하는 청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걸 저희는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저희 공간에서 그런 분들이 충분히 쉬고 인생의 다른 플랜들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마지막으로 신청곡.
네, 방탄소년단의 소우주.
좋습니다.